안녕하십니까, 펀드매니저 달링입니다. 이제 쌀쌀하네요. 건강 조심하세요. 기관 투자자처럼 투자하고 싶다면 제 기존 영상 모두 꼭 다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면 화낼 거야. 자, 펀드매니저 달링의 핵심만 알아보는 5분 스피드 분석. 오늘 분석해볼 회사는 세경하이테크입니다. 유진투자증권 조태나 위원 보고서 함께 보겠습니다. 끝까지 방송 보세요. 자, 폴더블 스마트폰 신규 공급망 참여가 기대된다고 합니다. 그동안은 삼성전자 위주였는데 중화권 <clears throat> 스마트폰 회사들과 북미향으로 진출이 기대되는 얘기고요. 2023년 인수한 세스멧이 드디어 효자 노릇을 시작할 것 같다고 합니다. 배터리 단열 패드 개발에 성공해서 셀 메이커의 퀄 테스트 진행 중인데 올해 말 최종 승인되면 내년부터 실적에 상당 부분 기여할 것이라고 합니다. 목표 주가 11,000원으로 coverage를 개시했습니다. 내년 EPS 기준 9배인데 현재는 5.7배 수준이고 동사의 세경하이테크의 신사업 및 신규 모멘텀 multiple이 크게 적용되지 않은 거라 더 성장이 기대되고 지금 가격에 매수하기 부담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페이지부터 보겠습니다. 동사는 중화권향 스마트폰 회사들과 또 북미향으로 신규 공급망 참여가 기대된다고 합니다. 현재 주력 제품인 PL의 판매 단가가 인상이 됐고 OCA 필름도 작년까지만 해도 북미 세트사로 스마트폰향 매출이 대부분이었는데 올해 2월부터 태블릿향 매출도 추가가 되면서 성장이 기대된다는 얘기입니다. 작년 1월에 2차 전지용 단열화학 소재 전문기업인 세스멧 지분 70%를 인수했는데 현재 단열 패드와 난연 패드 개발 성공해서 셀 메이커의 테스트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올 연말까지 승인이 되면 내년 실적에 상당 부분 기여할 전망이라는 얘기고요. 세스멧의 단열 패드는 화재가 발생하면 소화 기능이 작용해서 폭발 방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3페이지에 배터리 단열 소재에 비교를 해보면 세스멧 단열 소재는 소화 기능이 있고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하는 모든 곳에 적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5페이지 valuation 근거입니다. 목표 주가 11,000원에 coverage를 개시했는데요. 내년 EPS에 multiple 9배를 적용했습니다. 현재 매수하기는 부담 없는 가격인데 신규 모멘텀이 확실해지면 내년에는 훨씬 더 주가가 많이 상승할 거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상으로 세경하이테크 보고서 분석해봤습니다. 기관 투자자 관점의 결론입니다. 내년을 기다리며 매수기회 노릴 거다.
내년을 기다리며 매수 기회 노릴 거다. 자, 펀드매니저 친구인 저 달링과 함께 재미나고 유익한 정보 얻으셨나요? 매수 추천이 아니라 세경하이테크 관심 있다면 알아야 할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기관 투자자처럼 투자하고 싶다면 제 기존 영상 모두 꼭 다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좋은 친구가 되려는 마음으로 열심히 영상을 나가고 있는 펀드매니저 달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면 화낼 거야.